안녕하세요, 박재국입니다. 저희가 홈페이지를 새로 만들었어요. 그래서 야, 이름 참 좋다, 이빨 오케이, 짧으면서 강한 이미지를 준다, 되게 좋아했거든요. 이 사이트를 만들면서. 그런데 남동생한테 전화가 왔어요. 왜 욕을 하냐면서, 어? 무슨 말이야? 그랬더니만 2, 2, 18, 오케이 그러면서 욕같이 안 보여? 그러는 거예요. 그래가지고 아, 참 보는 눈이 다양하구나. 누구는 저거 280K로 보고 누구는 2, 18 오케이 그러면서 욕으로도 보기도 하는데요. 저희가 쓴 의미는 이빨 오케이였습니다. 이빨 오케이. 이렇게 쉽잖아요. 그래서 사이트 많이 와서 구경하시고요. 블로그, 유튜브도 많이 구경해 주십시오. 오늘 또 엑스레이 사진 보면서 뼈 이식 꼭 해야 되느냐 이런 말 많이 듣거든요. 안 해도 됩니다. 근데 오래 쓰려면 하는 게 맞습니다. 그런데 임플란트를 하는 건 쉬운데요. 뼈 이식하는 건 굉장히 어려워요. 저희도 안 하고 싶어요. 안 하고 싶은데 안 하면 10년 뒤부터는 달라집니다, 이야기가. 그래서 하는 게 맞고, 엑스레이 보는 법 같이 설명드리면서 말씀드릴 겁니다. 엑스레이는 2차원으로 돼 있죠. 우리는 전후 좌우 이렇게 앞뒤 이렇게 6방향으로 볼 수 있는데 엑스레이는 그냥 납작하게 보이잖아요. 그러다 보니까 이상하게 보이는 게 많아서 그걸 설명드릴 건데요. 앞니 쪽에는 엑스레이 파노라마 큰 사진을 찍으면 이 목뼈랑 겹치기 때문에 잘 안 보여요. 중첩되는 것도 감안해야 되고, 그래서 어금니 쪽에는 좀 잘 보이긴 하는데 이쪽 게 이쪽에서도 보이고 이쪽 게 이쪽에서도 보이고 그런 게 있어요. 요즘 뭐 과학기술이 발달해서 잘 보이긴 하지만 2차원이라는 거는 한계가 있어요. 그래서 그 설명을 좀 드릴 건데, 뼈가 두껍게 있으면 엑스레이를 찍으면 여기가 하얗게 나옵니다. 하지만 이렇게 얇아지면 여기는 좀 검게 나와요. 얇잖아요, 뼈가요. 뼈가 두꺼울수록 하얗게. 그래서 이렇게 얇아진 뼈가 만약 이렇게 되어 있다 그러면 여기는 좀 검게 보일 거예요. 아시겠죠? 자, 그러면 사진 보면서 설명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분 사진 보도록 하겠습니다. 이분 사진 보시면 여기는 좀 더 하얗고요. 여기는 좀 더 검죠. 그래서 계단형으로 되어 있을 겁니다. 아마. 지금 보면 여기는 좌우로 협설로 좀 두꺼운 뼈고요. 요건 얇은 뼈입니다. 색깔이 좀 다르죠, 두 개가요. 다음 사진 볼까요? 네, 엑스레이에서 봤던 거를 그림으로 다시 그려봤어요. 아까 말했던 이렇게 뼈가 폭이 이렇게 많은 경우는 엑스레이를 찍으면 더 하얗게 나옵니다. 하얗게. 그 다음에 이렇게 얇아지면은 이쪽은 살이 들어있긴 해요. 살은 뼈랑 달라서 검게 보이기 때문에 약간 중간, 완전 살은 아니지만 좀 어둡게 나올 겁니다. 검은 쪽에 가깝게 나올 거예요. 이런 모양이었을 거로 추정이 됩니다. 그래서 임플란트를 이렇게 심었어요. 임플란트 심고 이 부분을 뼈를 이식을 한 겁니다. 이만큼을 하얀색으로 넣은 거죠. 자, 그러면 어떻게 될까요? 만약에 여기다가 이렇게 임플란트를 이렇게 심을 수는 없죠. 그러면 안 되니까 중앙에 원하는 위치에 심고 이만큼을 뼈 이식을 한 거예요.
이걸 안 하면 이렇게 임플란트가 뼈에 있으면 이거는 5년 정도 넘어가면 계속 고름 잡히고 문제가 생겨요. 그게 싫은 거죠. 임플란트를 했으면 오래 써야 되니까 이 부분 뼈 이식을 만들어야 되는데 이게 굉장히 어려워요. 임플란트 심고 뼈 이식을 동시에 하는 게 어렵기 때문에 저희도 안 하고 싶지만 환자분도 힘들어하지만 해야지만 나중에 오래 씁니다. 저희는 이걸 자랑스럽게 여기는 거예요. 이거를 되도록이면 쉽게 어렵지 않게 해서 좋은 결과들을 확실하게 만들고 있기 때문에 임플란트가 오래 간다고 믿고 있고, 그래서 저희는 이거를 자랑스럽게 여기고 환자분 힘들어하지만 꼭 해야 된다는 얘기를 하는 겁니다. 다음 그림 볼게요. CT 사진이에요. CT에서 그래서 이쪽이 뺨 쪽이 되고 이쪽이 혀 있는 쪽이 됩니다. 쪽이 되는데 이만큼 뼈 이식을 한 것 같아요. 이만큼을 해놓고 그 다음에 덮었죠. 그게 그림을 그려놓은 겁니다. 임플란트를 심은 사진입니다. 엑스레이 상으로 보면 별 의미는 없어요. 그냥 하얗게 임플란트 들어갔구나 생각을 하지만 사실은 이쪽 부분에 혀 있는 쪽으로 뼈 이식을 많이 했기 때문에 엄청난 일이 있었습니다. 이거를 동시에 한다는 게 굉장히 어려운 거고, 이거를 저희가 잘 해내고 있다고 사실 조금 자랑을 하고 있는 겁니다. 다시 사진 볼게요. 여기는 더 건강하고 양이 많은 뼈였고요. 여기는 좀 얇아서 이쪽에다가 좀 뼈를 넣었다는 그림을 그린 건데요. 이게 임플란트를 이 상황에서 임플란트를 해놓고 이가 만들어진 다음에 약 한 1년, 앞으로 이 수술한 걸로부터 1년 정도가 더 지나면, 12달이 지나면 여기가 하얀색이 많이 생겨납니다. 그래서 여기랑 여기랑 비슷해질 거예요. 그게 임플란트 잘 된 거고요. 그렇게 돼야지만 이 임플란트가 10년, 20년, 30년을 오래 쓴다고 보장할 수 있는 거거든요. 그래서 어렵게 수술한 얘기를 보여드렸습니다. 윗니 치아를 보면 어떤 식으로 만들어 흔들려서 빠질 때 어떻게 빠지냐면 치아가 이렇게 이렇게 흔들리면서 여기 어금니 쪽에서 흔들리면서 빠지겠죠. 그러면 입 천장 쪽으로 뼈가 많이 녹아요. 그래서 그쪽으로 뼈가 많이 녹으면서 뼈를 재생해야 될 일이 많이 생기는데 그 케이스에 해당이 돼요. 이쪽 반대편 사진을 볼게요. 여기도 보면 이렇게 까맣게 보이죠. 이분도 여기 뼈가 다 녹은 거예요. 사실은요. 빼야 될 상황이고요. 이분도 이를 빼고 나면 입천장 쪽으로 뼈가 다 녹았을 거예요. 이분도 이쪽을 보면 여기도 마찬가지죠. 뼈가 녹아 있었죠. 입천장 쪽에 녹아있던 거를 저희가 뼈 이식을 해서 지금 커버를 했고요. 이게 임플란트를 완성을 하고 나서 씹는 기능을 하기 시작하면서부터는 지금은 여기가 좀 검게 보여요. 뼈 이식을 했는데도 검게 보이죠. 재료 자체가 틀렸기 때문에 그런데요. 이게 1년이 넘어가기 시작하면서부터는 하얗게 변할 겁니다. 그래서 이 부분이 뼈가 더 많이 생기고 단단하게 변할 건데요. 여기처럼 하얗게 변할 거예요. 그거를 보면 아, 임플란트가 잘 됐구나. 10년이 넘어가도 20년이 넘어가도 이 임플란트는 오래 쓸 수 있겠구나 확신을 갖게 되는데, 그렇게 되려면 좀 시간이 필요하고요. 저희가 임플란트 한 건 대부분 다 그렇게 했기 때문에 아주 자랑스럽게 여기고 있습니다. 사실은 임플란트를 대충 하는 게 아니라 뼈이식 꼭 해야 되는 부위는 꼭 해서, 어렵고 힘들지만 꼭 해서 뼈를 잘 만들어내고 있고, 그래서 환자분들이 특별한 관리하지 않고 대략적인 관리만 돼도 임플란트가 10년 넘어 20년, 30년 충분히 쓸 수 있다고 자부하고 있고요. 그걸 해내고 있습니다. 그래서 그거 자랑하는 그림을 보여드린 겁니다. 오늘은 임플란트 할 때 뼈 이식 꼭 해야 되나요? 라는 질문에 대해서 포스팅하고 있습니다. 엑스레이상으로는 평면으로 보이기 때문에 잘 보이진 않지만 자세히 보면 좀 더 하얗게 보이는 부분, 좀 더 검게 보이는 부분 따라서 뼈의 양이 틀린데요. 적정한 부위에, 필요한 부위에 뼈 이식을 꼭 해야지만 임플란트가 당연히 오래갑니다. 이거를 하기가 어렵고 제대로 뼈를 만들기가 어렵고 하면서 환자분이 힘들어하기 때문에 안 할 수도 있지만 10년 넘어서를 본다면 꼭 해야 되고요. 그거를 엑스레이 보는 법 설명드리면서 오늘 재밌게 설명해 보았습니다. 도움됐길 바랍니다. 박재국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